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 BNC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어제 영상을 찍을 때만 하더라도 뭐 그렇게 올라가거나 한 건 없었는데 장 끝나니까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선 또 어떤 식으로 보는 게 좋을지 고민하실 텐데 제가 포인트 하나씩 짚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한국비엔씨 어떤 얘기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비만 치료제, 치매 치료제, 톡신 이런 쪽으로 해서 모든 부분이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톡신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 지금 당장의 직접적인 매출이랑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는 이게 약진하는 모습에 따라서 한국 비엔씨가 성장하는 모습을 즉각 즉각 볼 수가 있었는데 지금 들려오는 얘기보다 1, 2, 3등을 격렬하게 추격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그리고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위고비 이제 곧 한국에 정식 판매 시작한다는 내용 들려오고 있죠. 그리고 치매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술 수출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근데 이건 좀 기대를 좀 넉넉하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시간이 남았습니다. 임상 1상 다 되려면 내년까지는 봐야 된다는 내용이 시장의 주류예요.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이런 것들이 얽히고 설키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다, 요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계속되면은 아, 분위기는 유지가 되겠네 라는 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니죠. 세 번째까지 제가 이 핵심 포인트 말씀드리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요 치매 치료제나 이런데 사용되는 원료 중에 하나가 대마인데, 그게 지금 어떤 쪽 테마랑 엮이고 있다? 미국의 대선 해리스 테마. 그렇다는 얘기는 11월 마지막 대선 전까지 여기에 따라서 또 한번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올라갈 가능성 높겠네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게 제약바이오 쪽으로는 확실하게 이슈가 있다 보니까는 관련 테마가 괜찮으면 앞서갈 수 있는 환경도 마련이 끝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랬을 때 제약바이오 관련 지금 어떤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하니까 유동성이 필요한, 그러면서 저평가를 받았던 제약바이오 싹 다 순서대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여러 가지 지표는 물론이거니와 올해 11월, 12월 금리 인하가 된다면 얘는 또 한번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얘 지켜보기가 괜찮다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1번, 2번, 3번만 괜찮더라도 한국 비엔씨 좋네? 라고 그냥 딱 단언 지으면서 볼 수가 있겠죠. 그럼 현 시점에 수급과 차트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를 보도록 하면, 자, 투신 쪽, 와, 돈 넣어주다가 홀딩하고 있고 연기금도 마찬가지였다가 어제 외국인이 쫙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되게 인상적인 건 뭐다? 적은 돈으로 큰 상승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이건 무엇을 뜻한다? 위에 매도 물량 다 소화가 끝났다라는 거죠. 그러면 현 시점에 매도 물량이 많이 없다라는 걸 가정하에 지금처럼 수급이 꾸준하게 크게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 여기서 수급 몇 번 이어지는 것만으로도 여기 돌파 가능성 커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매도만 안 나오면 진짜 눈 앞에 괜찮은 기회가 더 이렇게 발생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럼 여기에서 차트적으로 꼭 나와야 되는 건 뭐다? 여기에서 횡보하는 게 가장 좋은데 그 와중에도 볼린저 밴드 상단이 있죠. 여기 돌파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계속 여기를 이탈하니까 힘이 빠진 거잖아요. 여기 돌파하고 버티면 그때부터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여기서 딱 그렇게 됐잖아요. 예, 한번 방향이 잡힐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뭐 11선이랑 같이 엮어서 이렇게 보는 게 베스트일 것 같긴 한데 요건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다뤄보면 되는 거니까 지금은 여기 볼린저 상단을 중심으로 과연 언제 돌파해서 자리 잡기가 성공하는지 요거 우리의 최우선 목표라 생각을 하시며 끌고 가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총정리하면서 글로 영상 마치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여전히 기대되는 건 연말까지 보여주고 있다. 수급은 지금 외국인 들어오고 있는데 요거 계속되는지 보시면 좋고 지지라인은 61선 위에 있는 게 베스트지만 안 되더라도 21선 위에 있다면 추세 자체는 크게 꺾이거나 그러지 않을 겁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여기서 자리 잡기가 성공하게 된다면요, 요때부터 속도 더욱더 나올 가능성 높아지게 될 것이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완벽하다면 그때부터는 추세의 대전환 요걸 생각을 하시며 이어지면 이어지는 대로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또 후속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다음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마무리 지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